네, 이전까지의 내용을 잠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보면요. 어, 소요리문답 제칠 문 이후부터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좀 폭넓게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문부터 우리가 저번 주까지 살펴본 내용까지는, 이십팔 문까지는 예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어떻게 일을 하시는지 그 사역의 어떤 모습들, 또 예수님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나누게 되는 이십구 문부터 삼십팔 문까지는 예수님께서 보이신 그 중보의 결과, 구원의 결과가 과연 우리에게 어떻게 나타나는가, 그 유익이 어떻게 나타나는가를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앞으로 당분간은 유념하셔야 될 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유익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과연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 가운데 어떤 유익을 또 어떻게 누리는지를 좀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나눌 소요리문답 제이십구 문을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문제를 읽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까? 자, 우리 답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성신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심으로 우리가 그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자, 이십구 문 끝을 보시면 구속에 참여하는 자, 이제 구원의 그 은혜에 참여하는 자라는 말이 있는데요. 한번 좀 단계별로 차근차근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의 과거 상태를 좀 기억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우리의 과거 상태가 어떠냐면, 예수님 믿기 전 그 죄인이었을 때 상태가 어떠하냐면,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오염된 모든 사람들은 여러 종류의 비참함, 특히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귀한 은혜를 다 잃어버리는 그런 비참함, 그리고 결국은 그 생명이 죄의 저주에 갇혀서 훗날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는 그 비참함을, 어, 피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런 절망의 상태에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차에 친 거예요. 겉으로는 뭐 큰 어떤 상처가 없지만 이 사람의 내부에 있는 장기가 파열돼서 막 안에서 출혈이 일어나고 있을 때 겉으로 보기에는 아유 뭐 큰 문제 없군요 라고 하지만 그 사람은 늦으면 수십 분 이내에, 빠르면 수분 내에 쇼크가 와서 결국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겉으로 보기에는 별것 없지만 현재는 절망적인 상태예요. 생명이 결국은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위급한 상황인데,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이 사람을 빨리 수술, 응급처치를 하고 수술해서 이 내부에 출혈 있는 장기를 빨리 고칠 수 있는 그 외과 의사의 치료가 이 사람에게는 지금 시급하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죄로 인해서 비참함과 절망에 갇혀 있는 사람들에게 뭐가 필요하냐면, 마치 아까 말씀드린 어, 내부 출혈이 있는 사람에게는 그 수술이 필요한 것과 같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혜, 구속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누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냐 하면 바로 죄가 없으신 하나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런 경우를 한번 상상해 봅니다. 물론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만 어, 두 가지 경우를 상상해 보는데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능력이 부족해요. 우리를 위해서 막 노력을 하시는데 구원을 완성할 수 없다. 결국 능력 부족으로 구원을 완성, 완성할 수 없다라고 하면 결국 죄로 오염되어서 지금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영원한 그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태의 인간은 해결이 안 돼요. 그냥 계속 유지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이분이 능력은 있는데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구원 사역을 하시다가 인간들의 그 죄, 그리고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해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신해요. 결국은 예수님이 마음이 상해가지고 나 이제 그만할래 라고 도중에 그냥 하늘로 올라가시면 똑같아요. 그분은 능력이 있지만 그 상태로 올라가 버리시면 인간은 결국은 똑같이 절망적이고 비참한 상태를 벗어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참 다행스럽게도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능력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마음도 변치 않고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함께 부활하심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냐면 구원을 완성하셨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구원을 완성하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하는데, 그게 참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위로가 되는 그런 일입니다. 이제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또한 부활하심을 통해서 완성해 주신 그 구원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적용되느냐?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셨다고 해서 자동으로 모든 인간들에게 구원이 다 적용되는 것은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성도님들처럼 하나님께서 택하신, 미리 영원 전부터 예정하셔서 택하신 사람들만 이 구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이 구원을 누리게 되는 사람들에 대해서 오늘 소요리문답 제이십구 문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구속에 뭐하는 자요? 참여하는 자라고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구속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인가? 오늘 그 이십구 문의 내용을 보면 방법과 주체가 나와 있는데, 자, 방법을 먼저 한번 정리해 보자면, 그 구속의 은혜, 구원에 참여하는 것이 효과적으로 적용되었다라고 이십구 문을 보면 그렇게 내용이 되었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유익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부터 우리 몇 주간에 걸쳐서 유념할 단어는 유익이라는 단어라 했습니다. 유익이라는 단어라고 말씀드렸는데, 우리에게 그 유익이 끼쳐지는데 그 과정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셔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구원을 완성하셔요. 그 다음에 그 완성하신 구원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구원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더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정말 좋은 재료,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재료로 예수님께서 정말 기가 막힌 솜씨로 진수성찬을 딱 마련하신 다음에 우리 성도님들께 전화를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내가 이 땅을 사랑하는 네가 너무 귀하고 너무너무 사랑스러워서 내가 너를 격려하려고 귀한 음식을 마련했다. 와서 나와 함께 밥을 먹자라고 하시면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그렇게 만약에 우리를 초청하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없는 시간 쪼개가지고 갈게요 예수님 하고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신 시간, 말씀하신 장소에 갔더니 주님께서 진짜 세상에서 보도 듣도 못한 너무나도 맛있어 보이고 너무 귀한 몸에도 좋은 음식을 쫙 차려놓고 야 환영하시면서 너 잘 왔다 이게 앉아라 하시면서 예수님 곁에 앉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악한 마귀가 나타나서 이간질을 하기를, 예수님, 저 사람의 옷 상태를 보십시오. 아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그럼 예수님 부르시면 없는 돈을 대출받아서라도 이 세상에서 가장 비싼 명품 옷이라도 깔끔하게 입고 와서 앉아도 될까 말까 한데 저 사람 옷을 보십시오. 이게 무슨 브랜드인지 알 수도 없는 참 초라한 옷을 입고 와 있습니다.
아니면 저 사람 머리 상태를 보십시오. 아니, 예수님 부르시면 미장원이라도 가야지 그냥 머리 감고 온 것 같아요. 저 사람 어디 그 메이크업이라도 받고 가야지 그냥 씻고 그냥 대충 온 것 같아요. 아니면 그 우리의 연약함을 덜어내면서 예수님 지금 이 사람이 옆에 앉아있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 줄 압니까? 오늘 이런 생각도 했고요. 이런 말도 했고요. 이런 행동도 했고요. 이렇게 막 이간질을 할 때 우리는 얼굴이 새빨가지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예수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아무 상관없다. 아무 상관없다. 지금 옆에 앉아있는 이 사람은 나와 식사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다. 그러면서 덧붙여 주시는 말씀, 신학적인 용어로 바꿔서 말하자면 덧붙여 설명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내가 완성한 구원이 이 사람에게 효과적으로 적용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오늘 그 소요리문답 이십구 문에 나오는 말이에요. 효과적으로 적용되었기 때문에 그렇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의미냐면 구원을 완성하셨는데 그 구원이 우리에게 적용되는데 효과적으로 적용되는 게 아니라 애매하게 적용되어서 이게 좀 부족하게 아니면 어떤 조건부로 우리의 상태에 따라서 이렇게 적용되거나 아니면 이 그 적용되는 시기가 그 기간이 한정적인 거예요. 어, 이게 가다가 언젠가는 멈출 텐데 언젠지 모르겠어 라고 하신다면 우리는 늘 불안한 거예요. 이게 야, 구원이 적용되었다고는 하는데 이게 언제 끝날까? 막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구원이 우리에게 얼마나 확실하게 적용됐냐면 효과적으로 적용되었다라고 하는 말에는 상태가 완전해요. 상태가 완전함. 마귀가 와서 우리에게 어떤 태클을 걸어도 예수님께서 전혀 신경도 안 쓰실 만큼 네가 뭐라고 해도 적용된 상태를 보니 너무나도 완전하게 효과적으로 적용되어서 전혀 문제없어 라고 말씀하실 만큼 완벽하게 구원이 누구에게 적용되었습니까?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적용되었다는 거예요. 시간은 어떻습니까? 한정적으로 언젠가는 끝나가 아니라 영원토록, 영원토록 하나님 나라에 가서도 변치 않을 만큼 그 구원이 정말 완전하게 효과적으로 적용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이십구 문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효과적으로 적용되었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게 그냥 적용된 게 아니라 이걸 이루신 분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문에 본 바와 같이 이걸 이루신 분이 누구냐 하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구원을 완전하게 완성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할 만큼 했으니 너희들이 알아서 이걸 적용해라 라고 하신다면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구원을 효과적으로 완벽하게 영원토록 적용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여기 수요 찬양 예배에 마음을 정하고 시간을 정하고 오신 우리 성도님들은 참 그 믿음이 좋고 또 제가 부끄러울 정도로 아마 인격적이실 것 같고 참 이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존경받을 만큼 훌륭한 분이실 것은 맞지만 제가 확신컨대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이 구원하신 그 구원을 스스로 완벽하게 효과적으로 영원토록 적용하실 수 있을 능력은 아무도 없어요. 왜냐? 우리는 여전히 부족해요. 여전히 부족해요. 우리가 구원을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죄의 습관이 남아있잖아요. 그런 사람인데 우리가 무슨 스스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완벽한 수준의 영원히 지속되는 그 구원의 적용을 우리가 이룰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아셔요. 인간에게 맡겨봤자 어차피 이룰 사람도 없고 또다시 절망일 것이 뻔하기 때문에 아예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완성하신 그 구원이 우리에게 적용되게 하실 때에 인간 손을 빌리지 않고 누구에게 맡기십니까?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구원을 적용시키시는데 실수가 없어요. 변치도 않으세요. 그래서 누구에게 맡겨도 이분만큼 잘할 수 없는 거예요. 누구에게 맡겨도 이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만큼 확실치 않기 때문에 아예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말씀들, 약속들을 보니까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 거듭날 수 있다, 이렇게 그 구원이 효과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십구 문 내용이 좀 짧아요. 그래서 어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되긴 했는데 한번 우리 마지막 다시 한번 소요리문답 제이십구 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까? 자, 답변하시기 전에, 답변하시기 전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방법이 뭐고 누가 이걸 이루시고 이걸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신 다음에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성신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심으로 우리가 그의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죠? 자, 이걸 요 지금 이 문구를 모른다고 천국 못 가느냐? 아니요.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아시는 게 이왕이면 수준 높은 수준 높은 성도예요. 아이 모르는데 이 머리 쓸데없는 거 그냥 예수님 대충 믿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나중에 애매하게, 그리고 이단들이 공격할 때 홀, 홀딱 넘어가가지고 이상한 소리하고 그런 사람들이 되시니까 애매하게 넘어가시지 마시고 문구를 다 몰라도 오늘 이 내용을 마음속에 대략적으로라도 알고 계시면 수준 높은 성도가 되시는데, 오늘 핵심 키워드가 세 개입니다. 자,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완성, 적용, 성령님. 이 세 단어를 기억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의 구원을 누가 완성하셨죠? 성부 하나님이십니까? 성자 예수님이십니까? 성령 하나님이십니까? 예, 이제 막 헷갈리시면 안 돼요. 완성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함께 가야 됩니다. 세트예요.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그분이 구원을 뭐 하셨어요? 완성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적용이라는 단어를 말씀드렸는데, 이 적용이 우리에게 어설프게 됐습니까? 아니면 한정적으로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어설픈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완벽하게. 마귀가 아무리 우리의 약점을, 심지어 내일도 우리 성도님들 죄질걸요? 계속 하실 거예요 아마. 일부러 하시는 게 아니라 할지라도 아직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남아있을 그 죄들조차도 우리에게 적용된 구원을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을 만큼, 없을 만큼 완벽하게 적용되었다. 이 사실을 아멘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멘이십니까? 예, 그리고 이건 영원토록 지속됩니까? 아니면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곧 끝납니까? 네, 영원토록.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게 없어요. 이게 은혜예요. 이게 은혜예요. 그죠? 그래서 적용되었는데 이 적용은 완벽하고 영원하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자, 마지막 단어가 뭐였죠? 세 가지. 예수님이 아니고, 네, 성령님을 기억하자 그랬습니다. 자, 성령님을 왜 기억해요? 이 구원이 우리에게 그렇게 완벽하게 적용되는 이유를 봤더니 우리 때문이 아니고 누구 때문이요? 성령님. 이걸 이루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성, 아이고, 우리 이걸 이루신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용하시기 때문에 누가 해도 이분만큼 잘할 분은 없다. 그래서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권혁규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이 구원을 적용하는 일을 맡고 있다. 실패합니다. 백 퍼센트 실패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감사한지 저처럼 부족한 사람에게 구원을 적용시키라 라고 맡기지 않고 성령 하나님께 맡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확실하다. 이렇게 우리는 잘 정리하고 가셔야 되는데, 자, 이제는 구원의 전반적인 내용을 제가 한번 정리해 드리는데요. 어, 성부 하나님께서 어떻게, 물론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말씀드릴 내용을 따라 하실 텐데, 아, 하나님 이렇게 하시는구나를 다 무슨 칼 자르듯이 분리할 게 아니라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데 주된, 이렇게 주도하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설명드립니다. 자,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께서, 자, 아까 했던 내용이에요. 구원을 어떻게 해요? 구원을 완성하시고, 자, 마지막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구원을 어떻게 하실까요? 우리에게 적용, 구원을 적용하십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쭉 따라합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구원을 뭐 하세요? 구원을 계획하시고, 자, 성자 예수님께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구원을 적용하십니다. 자, 이제 대충 아시겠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동역하시면서 이 구원을 대충 그냥 너 가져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정말 치밀하게 그리고 어떤 부족함도 없이 이 구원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는데, 이 약속, 이 진리, 이 사랑을 감사하면서 또한 소망을 누리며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앞으로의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